나는 순간이동하는 파워가 있다. 그래서 그런지 사람들은 날 무서워한다. 양고기, 양고기. 또 냄새가 난다. 양 숨어있는 거 다 보여. 화난다. 먹고 싶어 너가. 이만. 하하. 여기 어디지? 뚜뚜뚜뚜뚜뚜뚜뚜뚜 빰빰. 워든의 하루 CCTV 버전. 에. 확대 버전. 주민아, 안 돼. 안 돼. 나는 갑자기 화가 났다. 한동안 말을 하지 않아. 너무 화가 나서 주변에 있는 것을 모조리 빨갛게 만들었다. 하, 개구리는 맛있는 게 없나 보네. 그래도 재미있다. 이 녀석, 내가 꼭 쫓아가주마. 세계 끝까지도. 아, 난 근데 물이 싫은데. 개구리. 헤헤. 나의 바닷속에서 느껴진다. 화가 나. 너무 화가 나. 이 안에 도대체 뭐가 있는 거야? 확인하고 싶어. 확인! 이 나무 끝까지도 모든 날 이렇게 화가 나게 하는군. 너무 시끄러, 시끄러!
내가 이 분까지 써야지 나오는 거야? 진짜. 시간이? 진짜. 이 녀석들을 모조리 나의 품이다! 너무 시끄러워 죽겠네. 도망쳐야겠다. 아야, 아야, 아파. 어떻게 왜 이렇게 아픈 거지? 아파, 아파. 아, 빨리 도망가야겠군. 이쪽 위험하다. 개구리가 날 공격하고 있어. 안 돼. 그 방법을 쓸 수는 없게. 분신. 한편 워든의 친구는 워든 어디 있는 거야? 소리가 들린다. 소리가 들려. 양의 소리가 들려. 이건 분명 맛있는 양고기를 들리군. 화가 난다. 화가 나. 그 양을 모조리 맛있는 고기로 가고 싶은데 길이 너무 좁아. 아니, 뭔가 느껴져. 이건 분명히 일단 가보는 게 좋겠고. 너무 화나게 만들었어. 오늘따라 너무 화나 죽겠네. 여기 바로 또 다른 데가 있었는데 따라가야지. 야, 워든. 근데 나랑 똑같이 생겼어. 화가 나. 친구가 더 분명히 나. 저기 똑같은 애가 더 많아. 안 돼! 안 돼! 아니야. 내 친구들 저기 또 다른 워든이 있어. 잠깐 나도 가고 싶어. 어디 가지? 여기 분명 좋은 게 있고. 여기는, 저기 수대구나.
오늘 인생은 너무나 힘들어. 우리 삼총사 하루 종일 걸어가. 돼지 안 돼. Warden이 온다. 얘들아, 빨리 숨어. Warden이 오고 있어. 그것도 삼총사로 아니야. Warden. 아니, 돼지야. 그래, 멈춰 있어. 안 그러면 죽을 수도 있어. 돼지야, 피해. 돼지야, 너 바보야. 돼지야, 안 돼! 돼지, 다른 warden들이 가고 있어. 돼지. 피해! 안 돼! 너무 시원하게 피했어. 네, 그렇게 오늘은 에 대해서 말해봤는데요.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. 그거 있잖아요.